안녕, 영진이에요. 오늘의 컨텐츠 그것은 바로 여러분, 저 드디어 머리 풀러 가요. 뿅뿅. 제가 몇 개월 전에 히피펌 하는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제가 머리를 계속 그 히피펌을 한 상태로 지냈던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다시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머리를 풉니다. 지금 머리 상태가요, 평소에는 이렇게 하나로 묶고 다니거나 이렇게 똥머리를 하고 다니거나 하는데 이렇게 머리를 풀게 되면은 머리가 다 개털이 된 거 있죠? 다 풀려가지고 히피펌을 중간에 한 번도 안 해가지고, 그리고 파마가 풀려가지고 아래로 머리를 묶어도 막 이쁘지가 않아져가지고 드디어 머리를 풀러갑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고! 꿀, 꿀. 야! 야! 오랜만에 홍이를 만났어요. 오늘은 머리를 필 건데 사실 저는 피는 것밖에 생각을 안 하고 왔거든요. 다 개털이 돼 있어요. 분홍색으로 염색을 해도 되고 네 마음대로 해.
아, 염색 가능? 아, 염색 가능?
<laughs> 염색도 가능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그러면 가봅시다.
좋아요.
예. 우와. 야. <laughs> 히피펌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.
진짜 잘 어울린다. 인정. 그건 진짜 인정.
한 여기까지 잘라도 돼. 여기 한 이 정도까지 잘라도 돼.
그 정도.
쇄골까지. 응.
아무런 의미가 없다.
<laughs>
아, 만약에 층을 낸다고 하면은 이렇게 층 내고, 아, 우리 좀 여성 여성하게 갈까? 너무 귀여웠으니까.
아, 좋아요. <laughs> 와.
편안하신가요?
개편해요. 에? 머리를 자르고 피나요?
네, 자르고 핍니다.
언니가 연결해 줬어요. kid-o.
진짜 맛있는 거 알죠?
알죠, 알죠.
연결하면 그때부터 최대한 가까이 편하게.
우마이봉 알아? 우마이봉?
정말 알지.
우마이봉처럼 생겼어.
와, 오늘 홍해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. <laughs> 지금까지 여러분 이가자헤어비스 기흥역 이루다죠 연홍쌤이었습니다. 그리고 전 영진이었고요. 그럼 이만 안녕!